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5월에는 축구선수 홀란과 함께하는 도전들이 나오는데요. 도전 개수는 무려 12개나 되고 2일마다 하나씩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보복의 시간 도전 공략법을 가져왔고요. 또 중요한 건 오른쪽에 보이는 제법 빵빵한 기본 보상들도 받을 수가 있지만 플레이 버튼 옆에 있는 별 모양을 눌러보면은 요 첫 번째 도전은 타임 어택을 가장 잘한 3명의 유저에게 보상까지 빵빵하게 주어진다고 합니다. 무려 1위 보상이 보석 5만개죠. 이렇게 보석이 걸려있는 도전도 총 6개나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도전 들어왔고요. 시작하기 전에 우선 바바킹을 눌러보면은 공 모양의 신규 장비가 보이죠? 요걸 바로 써보면은 방타나 일반 건물 가릴 거 없이 계속 튕겨가면서 데미지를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얻을 수는 없지만 도전에서 미리 써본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도전을 저도 나름대로 연구를 해봤는데 먼저 공략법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 타임 어택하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4시 아처타워 쪽에다가 라바 넣고 벌룬을 3마리 정도 넣어주고요. 대포 쪽에 드래곤, 3시 쪽에 드래곤, 다시 대포 쪽에 드래곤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쪽 아처타워 쪽에다가 바위 넣고 드래곤 한 마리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9시 쪽으로 가가지고 아래 박격포에 바바킹 넣고요. 위에 박격포에 아처퀸 놔주면서 남은 드래곤과 벌룬들은 9시 쪽에 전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워든 붙여주고요. 이제 뇌전이 올라올 건데 우선 분노를 깔아주면서 뇌전 두 개가 전부 정리되면은 워든 fireball을 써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죠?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다가 분노 한번 주고 이 방출기를 좀 얼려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저게 시간 단축을 굉장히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홀쪽 드래곤도 분노 한번 주고 얼음도 써주면 좋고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바바킹 그거 스킬 눌러가지고 길정이랑 방타정리 좀 도와주겠습니다. 지금 시간 보면은 아직 2분 조금 안되게 지나가고 있죠? 이번 판은 좀 천천히 보여드리는 거라 한 1분 40초, 50초대에 끝날 것 같은데 나중에 타임 어택 할 때는 2분 안쪽으로 아마 끝날 거예요. 그리고 공략법 자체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냥 기본 보석만 노리시는 분들은 이거 따라 하시면 충분히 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타임 어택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이 좀 많이 바쁠 거라 말도 좀 꼬일 것 같긴 해. 갑니다. 쭉 넣어주고 이게 fireball 때릴 때 아처퀸까지 잘리면 베스트긴 하거든요. 뇌전 다 정리되면은 파볼 제발! 날아갔다. 이렇게 해주고 분노 깔고요. 방출기는 미리 얼릴 준비합니다. 괜히 한번 불어버리면은 딜로스가 또 나기 때문에 얼려주고요. 한 번 더 얼려주면서 분노 한 번 더 이어줍니다. 홀쪽 드래곤에 분노 주면서 홀도 한번 얼려주고요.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길 정리도 할게요. 그리고 아처퀸 스킬 바로 땡겨줍니다. 홀 한 번 더 얼려주고 가자. 이번에 느낌 좋아. 속공 얼려주면서 이러면 이제 할 거 다 했거든? 2분 15초 남았죠? 야, speedrun 2분 10초 남았고요. 마무리됩니다. 정확하게 49초 컷이네요.
이 정도면 상위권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요 방법 말고도 더 빠른 방법이 나온다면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타임어택 잘 되셔가지고 보석 받는 분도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공략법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